안녕하세요. 이보람 공인중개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매매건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2주 전에요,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금액이 8억 2,500만 원이었는데 매도자분이 상황이 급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5천만 원을 인하해서요, 7억 7,500만 원에 책정이 다시 됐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안내드렸던 영상 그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대지 면적이라든지요, 집의 내부, 외부는요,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꼼꼼하게 보신다 그러면 이제는 좋은 금액대로 한번 보이실 겁니다. 이곳의 대지 면적은 대지 전용 면적이 약 91평이고요. 실내 연면적은 1층과 2층 48평을 쓰고 있습니다. 제가 집을 살짝 봤는데요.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1층부터 3층 테라스 공간까지, 그리고 마당 공간까지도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어 가지고요. 빨리 나오셔서 보신다 그러면 굉장히 만족스러울 만한 집일 것 같아요. 이 집의 제반 시설로는요, LPG 벌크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상하수도, 그리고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가요, 약 한 3년 전에 분양했던 집인데 3년 동안 아주 집을 관리를 잘 하시고 잘 이용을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매도자분께서 아파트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부득이하게 이 집을 파신다고 하는데, 입주가 빠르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집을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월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광주 시내인 경안동까지는 차량으로 한 7분 정도 걸리고요. 밑으로 한 7, 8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버스 타시면은 경기 광주역까지도 이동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차량을 운행하신다 그러면 중부고속도로 광주 IC까지도 진출입이 원활하기 때문에요. 하남이라든지 송파, 강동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산책하신다 그러면 앞에 천이 흐릅니다. 도평리까지도 천을 이용해서 쭉 운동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 집으로 올라오는 길이 약간 언덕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집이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길이 굉장히 해만 뜬다 그러면 <laughs> 잘 녹는 지역인데다가 여기는 전부 다 전원마을이기 때문에 각자 진압해서 이렇게 제설을 잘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제가 집의 외부와 내부를 아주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 안내해 드릴 집 주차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주차장은요, 지상 주차고요. 직렬 주차입니다. 앞뒤로. 근데 이제 우리 집 주차하시는 분들은 서로 얼굴 붉힐 일은 없으니까 이렇게 앞뒤로 주차를 하시면 되고, 한 대는 이렇게 차양막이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요, 눈비 안 맞게 좀 더 비싼 차는 <laughs> 앞에다가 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안내해드릴 집인데요. 여기가 이제 입구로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뒷마당이죠. 뒷마당이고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이 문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 제일 먼저 마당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 있는 철문을 통해서 바로 마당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아, 이뻐요. 여기 있는 이 나무들도 지금 경보음이 울리는데 이렇게 딱 들어와서 보시면은 굉장히 잘 가꿔져 있습니다. 지금 벚꽃이 이렇게 펴 있어요. 굉장히 이쁘죠? 이렇게 봄에만 이쁜 게 아니고요. 여기 심어져 있는 갈대라고 하나요? 아, 억새죠. 억새. 억새들이 이제 늦가을 되면 또 이쁘게 자라날 거고, 앞에 있는 이것도 여기 집주인분이 아주 이쁘게 꾸며놓은 화단 공간입니다. 잔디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죠. 보시면은 앞쪽에 이렇게 합성 데크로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거실과 1층에 있는 방에서 활용이 가능한 공간이에요. 이렇게 캐노피 같은 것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는 곳곳에 테이블과 이런 의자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층에도 있고 3층에도 있고 하나씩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view가 좋고요. 향이 좋아요. 향이. 지금 오후 2시가 좀 넘었습니다. 여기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남향이에요. 그래서 동향과 남향을 끼고 있기 때문에 채광 굉장히 좋고, 지금 오후가 넘어가면서는 뒤쪽으로 가니까 오히려 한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한 그런 집이 될 겁니다. view가 너무 좋아요. 앞쪽으로 이미 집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이 view는 평생 view입니다. 집이 올라오지 않아요. 아무리 올라와 봐야 앞에 있는 집이 마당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평생 view로 누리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화초도 많고요. 화분들도 많고요. 꽃도 많고요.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들어오신다 그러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할 만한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건물의 외부, 외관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내부로 이동해 볼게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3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전부 다 라임스톤으로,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제가 현관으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아, 이렇게 난로도 있고 굉장히 좋네요. 네, 다시 이제 현관 앞으로 왔습니다. 아까 제가 문이 두 개라고 했잖아요. 하나는 현관문인 건 알겠어요. <laughs> 근데 이 문이 뭔지, 아, 뭘까요? 열었더니요, 주방에 있는 보조 주방 겸 팬트리 공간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거운 짐 이렇게 장 보고 오셨을 때 현관을 통해서 거실을 통해서 주방으로 가면 동선도 힘들고 짐이 무겁잖아요. 바로 들어와서 이렇게 날를 수 있으니까 그것도 편리하죠. 안쪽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현관 삼성 도어락 준비가 되어 있고, 일단 들어오자마자 집이 시원합니다. 아, 밖에 굉장히 더웠어요. 오늘 날씨가 한 22도 정도 되는데 굉장히 시원하고요. 주방, 죄송합니다. 이렇게 전실에 보면 신발 수납 공간이 빼곡하게 키 큰 장으로 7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삼연동 중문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좌측에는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널찍합니다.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1층 평수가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심지어 방까지 있으니까 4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는 <laughs> 정말 부족함이 하나도 없고 굉장히 널찍합니다. 지금 보시면 소파가 4인에서 5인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인데요. 옆에 보시면은 별도로 1인용 체어가 하나가 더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에요. 제가 오늘은 레이저 줄자를 갖고 왔습니다. 중간에 걸리는 게 없어가지고요. 아쉽게도 거실만의 크기는 제가 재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 주방 끝까지 10m 1cm나 나와요. 굉장히 널찍하죠. 그리고 폭 4m 26입니다. 층고. 제가 키가 커가지고 집이 낮아 보이는데 층고가 2m 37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낮지 않습니다. 제가 키가 워낙 커가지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마당 공간. 출입이 굉장히 용이하죠. 앞쪽에도 합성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다가 지금은 어닝이 설치는 안 되어 있는데 큰 어닝 설치하시면 활용도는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창은 LX 하우시스의 이중창이네요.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요. 단열과 방음에 굉장히 우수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뒤쪽에도 커튼이 있는데 이렇게 창이 하나 있습니다. 출입이 가능한 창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소파 배치를 바꾸셔도 됩니다. 근데 이쪽이 워낙 좋으니까 굳이 이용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은 특이하게요. 손님분들이 많이 놀러 오시나 봐요. 세컨 하우스로 활용하신다고 하는데 다이닝 공간에다가 옆에 소파까지 배치를 해두셔가지고 여기는 한 6, 7분 정도가 한꺼번에 식사를 즐기신다든지 그다음에 술 한잔 하시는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대개는 아마 이거를 요렇게 놓고 6인에서 8인 식탁으로 놓는 게 굉장히 배치상은 좋아 보이죠. 옆에 보시면 홈바 이렇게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어서 토스트기라든지 커피포트 같은 거 올려놓으시고 위아래는 빼곡하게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11자 구조예요. 근데 이분들 성격이 보이네요. 굉장히 깔끔해요. 물기도 하나도 없고 메인 싱크 볼에 옆쪽에는 3구 쿡탑, 위쪽에 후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가전제품인데요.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 가전제품 집주인분이 <laughs> 놓고 가신다고 하니까 굳이 냉장고 구매하실 필요 없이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에 광파 오븐 레인지에 식기세척기까지 전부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 굉장히 빼곡하고요. 중간중간에 환기창도 있고 채광창도 있어서 채광도 좋고요. 환기 걱정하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현관문 옆에서 보여드렸던 공간인데 여기가 이제 보조 주방 겸 팬트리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구 쿡탑이 있는데 거의 아마 사용은 안 하실 거예요. 근데 하신다 그러면 문 활짝 열어놓고 활용하시면 되고 개수대 하나 더 있죠. 그리고 이렇게 뭐라 그러죠? 분리수거하는 공간. 그리고 여기 안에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 있는 거실과 주방을 살펴봤어요. 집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모던하면서 사실 유행을 그렇게 타지 않는 호불호가 많이 없는 그런 집 구조고요. 더 좋은 건 뭐냐면 1층에 방이 있는데요. 방 공간이 꽤나 쓸모가 있습니다. 보세요. 널찍하죠? 이미 붙박이장이 둘, 넷, 다섯 칸 시공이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저상 침대 놓으시거나 아니면 일반 침대 이렇게 놓으신다고 해도 부모님 한 분 정도는 충분하게 사용이 가능한 방입니다. 이 방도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서 보여드릴게요. 3m 10 나오고요. 3m 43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장 걷어내신다 그러면 방 공간 활용하시기에는 구조상 더 편리하실 거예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기 때문에 별도로 에어컨 설치하실 필요 없고 개별 온도 조절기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을 통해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는 데크 테라스 공간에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화단 작업하시는 분이 <laughs> 네, 이 방을 쓰신다 그러면 굉장히 편리하게 화단 작업이 가능할 거고, 1층에 방이 있으니까 당연히 욕실은 이렇게 샤워가 가능한 욕실입니다. 일체형 비데, 세면기 있고요. 수납 공간, 안쪽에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환풍기 굉장히 좋아요. 습하지 않고요. 제가 지금 맨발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도요, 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서 2층에 있는 침실들을 살펴볼 거예요. 옆에 있는 공간에는 이렇게 옷 같은 거, 제가 볼 땐 여기에다가 스타일러 같은 거 놓으시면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걸어놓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요, 이거 보세요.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걸어오는 길이 이렇게 창을 내놨어요. 보통은 여기가 이렇게 벽으로 마감을 하는데 창을 내놓으니까 사시사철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 집 마당과 저런 나무의 모습들이 굉장히 이쁘게 보입니다. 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의 구성은 단순해요. 안방, 작은 방, 세탁실. 근데 화장실이 공용 화장실이 없죠. 그 말은 뭐냐면 방이 전부 다 화장실에 딸려 있는 방이라는 거예요. 제일 먼저 안방입니다. 안방 크네요. 예, 지금 보시면은 퀸 사이즈 침대인데요. 옆에 이렇게 수납 공간에 여기에도 이런 공간이 있어가지고 킹 사이즈, 칼 킹 사이즈 놓으셔도 되고 협탁 크게 놓으셔도 공간은 충분합니다. 사이즈 재서 보여드리면 사이즈가 4m 26 나오고요. 폭이 4m 1, 층고 2m 30 나와요. 근데 여기는 에어컨 때문에 좀 낮으니까 여기에는 한 2m 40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창 크게 이중창으로 설치가 돼 있고, 여기도 한번 나가보면 합성 데크 테라스예요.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 이렇게 외부용 테이블과 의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 테라스 공간을 굉장히 잘 활용하고 계신데 여기 올라오니까 view가 더 좋죠. 지금 보세요. 벚꽃이 막 날리네요. 예. 진짜 빨리 보러 나오셨으면 좋겠는데 이쁜 모습을 영상을 보시고 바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층의 방은요, 전체적으로 바닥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고요. 화장대 공간은 별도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안쪽은 드레스룸 공간. 먼저 스타일러 LG 3구짜리고 이렇게 전부 다 붙박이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옷 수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 아일랜드 장도 있고 여기에 콘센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기청정기라든지 요즘에 욕실에서 나오면 자연적으로 몸 말려주는 기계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딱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안방 욕실. 욕실 느낌 너무 좋아요. 일단 일체형 비데 있죠. 수납 공간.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세면대, 밑에도 전부 다 수납 공간에 거울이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샤워 공간, 별도로 욕조, 창은 미스트 유리, 혹시나 누가 밖에서 관음증 있는 사람이 보면 안 되니까 미스트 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목욕 즐기셔도 되고요. 그리고 올라가기 편하게 계단도 이렇게 한 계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도 잘 되어 있지만 애초에 지으실 때부터 굉장히 꼼꼼하게 지은 그런 집이기 때문에요. 뭐 누수가 있다든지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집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역시 방마다 온도 조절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두 번째 침실 보여드리기 전에 이 공간이 세탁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죠. 그리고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공간. 여기는 지금 이렇게 커튼을 쳐놨는데 이렇게 세탁용품들 다 넣어 놓으시거나 철진한 그런 이불 빨래 하시고 바로 보관할 수 있게 랙을 짜두셨습니다. 그러니까 관리를 굉장히 잘하세요, 이분들이. 원래 여기서 거주하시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아파트를 구매하시면서 지금은 세컨 하우스로 활용하고 계신다고 한데 집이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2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 아이 방으로 썼나 봐요. 아기 침대 있죠. 아기 책장이 있고 이렇게 책상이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에서는 바로 벚꽃이 눈앞에 왕벚나무가 있어가지고 자연 친화적인 그런 방 공간이라 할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방 사이즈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사이즈가 전혀 작지가 않아요. 3m 43 나오고요. 그 다음에 폭이 3m 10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녀분 한 분이 쓰기에는 충분한 방인데다가 심지어 이렇게 화장실이 딸려 있습니다. 일체형 비데에다가 세면기에다가 안쪽에 샤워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 갖고 성인 자녀분이 쓰신다고 해도 부족함이 전혀 없는 그런 방 공간이어서 아이들에게 되게 인기가 있는 그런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2층에 있는 공간까지 전부 살펴봤어요. 3층에는 공간이 크진 않지만 아주 이쁘게 꾸며져 있는 다락 공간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3층 다락 공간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보니까 사장님의 취미 공간이네요. 이렇게 낮은 이렇게 돼 있는 공간에 이렇게 안 쓰는 잔짐들 막 넣어 놓으셨는데, 여기 보시면 책이라든지 앨범 같은 것도 빼곡히 있고 이렇게 망원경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laughs> 보면 자녀분이랑 밖에 나가서 이렇게 별도 보고 하나 봐요. 골프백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스피커와 노래 듣는 공간, 그리고 이게 제일 좋아요. 오락실처럼 이렇게 <laughs> 이걸 갖다 놓고 오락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요즘에 성인분들도 옛날에 그 감성들 있잖아요. 요거 옛날에 그 재믹스, 게임보이 같은 그런 오락 패드인데, 이런 걸 딱 집에서 하시고 밖에 나가서 차 한잔 하시고 또는 술 한잔 하신다 그러면 피로가 싹 풀릴 것 같습니다. 곳곳에 스피커가 설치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영화 보실 때도 굉장히 좋고요. 게임할 때도 스피커가 빵빵 터지니까 아마 게임할 맛도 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옥상에 있는 테라스 공간 여기입니다. 지금 인조잔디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잔디 밑으로도요 이렇게 썩지 않는 합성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한쪽에는 평상도 준비가 되어 있고, 한쪽에는 테이블도 준비가 되어 있고, 지붕 위에는 태양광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은 안 쓰니까 내려놓으셨는데 파고라 같은 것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view 보시면서요 위에서 술 한잔 가볍게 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화로 같은 거 갖다 놓으시고 고기 구워 드시거나 아니면 감자, 고구마 같은 거 구워 드신다 그러면 자녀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교육적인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창고도 준비가 돼 있어서 나무라든지요, 자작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신 다음에 캠프파이어 같은 거, 그리고 화로 같은 거 피실 때 갖다 쓰신다 그러면 공간 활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매매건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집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매매가도요 8억 2,500만 원 정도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합리적인 매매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 갖고요. 직접 나와서 보신다 그러면 정말 사람이 주말밖에 사는 집이 맞아? 라고 할 정도로 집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지을 때부터 집을 굉장히 잘 지었다는 그런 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든다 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